안녕하세요. 저는 금곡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김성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곡고등학교 재학 중인 삼 학년 박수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믿는 것보다는 좀 의심을 먼저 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 기사가 정말 사실인지, 다른 기사들을 덮으려고 이 기사를 내보낸 건 아닌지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근데 그때 당시에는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부족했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매체 속에서 무분별하게 퍼지는 가짜 정보들 사이에서 진짜 정보를 구별해낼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보를 보고 의심을 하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뉴스 일기를 했을 때 모든 친구들이 한 주제를 가지고 어, 토론을 해보자라고 했었는데, 찾아온 주제는 똑같지만 내용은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 어느 게 진짜고 어느 게 가짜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리, 미디어 리터러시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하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다양한 기사와 뉴스들을 접하면서 사회의 흐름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냥 그렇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생각에 끊임없이 질문을 하면서 얻은 지식이라 더욱 가치 있게 여겨졌습니다.
정치나 사회적인 뉴스를 보면서 기본 상식들이 좀 쌓여갔고, 그래서 관련된 뉴스를 봤을 때 분별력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또 의심하는 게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 의심을 함으로써 좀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판단력이 생기는구나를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요새 미디어로 공부도 하고 정보를 접하는 시대다 보니까 미디어에 나오는 모든 것들을 말 그대로 믿고 그게 판단하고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일반인도 나오는 티비를 봤었는데 거기 댓글에 너무 비방적인 욕설이 많아서 이렇게 다른 사람을 욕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이 사회가 좀 문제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어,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그 퍼지는 허위 뉴스들, 그 허위 뉴스들의 진실이 가려질까봐 조금 걱정이 됩니다. 저는 모르는 단어가 많아서 정치 기사를 어려워했었는데요. 그렇게 모르는 단어를 하나씩 검색하면서 기사를 이해했고 성취감이 들어 더욱 기사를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의 기사가 아니라 다양한 기사들을 찾아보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그렇게 궁금증이 해결이 되면 친구들과 토론하면서 사고방식을 넓혀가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직접 기자가 되어보면서 다른 관련 뉴스들도 찾아보고 분석하고 해석하면서 분별력을 좀 더 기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학교에서 사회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뉴스는 학생들에게 사회 개념을 재미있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전달하는 사례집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뉴스와 사회 개념을 연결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비판적 사고력이라든지 창의력 사고력, 문제 해결력, 의사 결정 능력을 신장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요즘 학생들이 텍스트보다는 시각적인 영상이라든지 이미지에 더 친숙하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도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했는데요. visual thinking이라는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지식이나 정보를 어, 시각적인 그런 이미지를 통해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이제 핵심 내용들을 자신만의 이미지로 그려서 이해하는 방법을 수업 시간에 많이 활용했습니다. 네, 또 역할극이란 방법도 있는데요. 학생들이 신문기사를 읽고 기자와 기자가 쓴 뉴스 속의 주인공과 함께 인터뷰하는 그런 어, 활동도 한 적이 있고요. 뉴스 기사 속에 있는 주인공 두 명이 서로 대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역할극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스토리텔링은 신문 기사 속에 있는 이미지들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미지를 학생들이 오려서 그것을 순서를 정하고 그 순서에 맞게 자신만의 스토리로 전개하는 방식입니다.
부모님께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학생들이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나 진로와 관련된 신문 기사를 함께 신문 스크랩 해보고, 또 진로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신문기사 스크랩한 것들을 차곡차곡 모아서 체계적인 포트폴리오를 또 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신문기사 보는 것에 이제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함께 신문기사를 읽고 신문기사와 관련된 문제들을 내고 함께 풀어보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의 기사가 아니라 다양한 기사를 비교하면서 왜 그럴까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어, 아침에 나가기 전에 뉴스를 틀어놓거나 라디오를 통해서 핸드폰을 통해서도 기사랑 뉴스를 가까이 하려는 습관을 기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미디어 리터러시를 공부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리고, 혼자 하는 것이 어렵다면 친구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공모전에 참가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분들도 미디어 리터러시를 통해서 자신의 분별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리미리 공부해요. 미디어 리터러시.